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7경주 국산 5등급 10마리가 경주를 시작했습니다. 초반부터 두 마리의 말이 앞서 나갑니다. 세 마리입니다. 1번 만대로, 2번 아르고무적, 3번 스피드원이 앞서고 있고 그 옆을 바짝 따라서 7번 파이팅케이도 함께 선두권 경쟁 벌이는 경주 초반입니다. 그 뒤에는 8번 골든스나이퍼, 바깥쪽에 9번 장은클래스, 안쪽에는 4번 큐피드보우와 6번 갤럭시 삭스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뒤쪽에 10번 글로리의 나너와 5번 골드마이티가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권 그룹과 중위권 그룹 다소 거리가 차이 나고 있습니다. 곡선주로에서 1번 만대로가 이현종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 달리는 사이 뒤쪽에서는 3번 스피드원과 안쪽에 있는 2번 아르고 무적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7번 파이팅케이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고 9번 장은클래스 그리고 8번 골든스나이퍼가 뒤쪽까지 따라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로 진입했습니다. 2번 아르고 무적 그리고 1번 만대로, 3번 스피드원 세 마리의 선두 싸움. 하지만 지금 앞서 있는 말은 1번 만대로입니다. 1번 만대로와 3번 스피드원, 안쪽에 2번 아르고무적, 아르고무적이 조금씩 앞서는 모습. 200m 남은 직선 주로입니다. 아직까지 아르고무적 그리고 만대로 그리고 스피드원 이 세 마리의 선두 싸움 치열합니다. 만대로가 조금씩 앞서기 시작하는데 바깥쪽에서 3번 스피드원이 점점 속도를 올렸습니다. 스피드원이 우승을 차지했고 이어서 1번 9번이 들어옵니다. 자, 이름 따라갑니다. 빠른 속도로 1등 선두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3번 스피드원과 문세영 기수, 이번 경주에서 가장 빠르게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3번 스피드원의 통산 두 번째 우승.